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오늘은 이제 우리 개띠분들, 네, 5월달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.
개띠요?
<laughs> 네, 네,
알겠습니다. 개띠분들은 좀 부지런한 면이 많아요.
음,
근데 그 대신 또 팔자 좋게 가는 개띠분도 있고요. 달수마다 틀리는데 개띠분들의 평균 내리면 참 사람 부지런하다.
네, 음,
근데 나가 뭐야 조금 있잖아요. 개띠분들이 좀 안 좋은 거는 한 번 물었다.
네,
근데 좋은 개띠분한테 좋은 건 있어요. 한 번 물었다면 놓지 않은 개띠분들이 많아요.
네,
그러나 조금 있잖아요. 단점이란 게 자꾸 밖을 나가요.
음, 밖을 나가요?
예, 가정을 이루다 자꾸 밖을 나가고 뭐 솔직히 그런 게 있어요. 집에 가만히 있는 게 답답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. 예, 그래서 개띠분들은 좀 주로 밖을 나가 돌아다녀야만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
어, 네,
그래서 저는 개띠분들 5월달에 저는 나쁘진 않아요.
네,
근데 28살 개띠, 28세 개띠분들 안 좋거든요.
네,
뭐 나가도 내보기에는 좀 돈 좀 되는 일이 없다고 나오거든요. 모든 게 20대 분들은.
네,
그러니까 그저 있잖아요. 취직을 했다면 그저 열심히 일했으면 좋겠어요. 어디 자꾸 움직이를 하지 말고 움직이지 마세요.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돈도 없고요. 돈이 안 들어와요. 그러니 5월달에도 별로 나가게 되면 외롭다 이런 느낌을 많이 들을 거예요.
음,
그래도 괜찮아요.
네,
그리고 40세 개띠분들, 이 사람들은 아마 움직이면 움직여서 돈이 들어올 것 같아요.
그래요?
예, 움직이면 움직여서 돈이 들어오고요. 그래도 뭐 나쁘지는 않다고 나오고요. 한번 물었다면 잘 있잖아요.
네,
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물었다면 성공을 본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.
음, 끝까지,
예, 덕을 본다고 나오거든요. 40세 분들은요.
어,
그래서 그리고 52세 개띠분들 좋아요.
네, 좋아요.
예, 52세 개띠분들은요.
네,
아마 움직여도 뭐 조금 약간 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조금 성공을 본다 하거든요. 그래도 움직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문서를 잡아도 괜찮고 뭐 해도 괜찮고요.
음,
그리고 조금 내가 뭐 문서를 잡았다면 잘 알아보시고 가면 괜찮아요. 근데 왜 뭐야 갑자기 개띠분들은 이달에 5월달에 많이 외롭다고 나온지 모르겠어요.
외로워요?
응. 나가서는 좀 즐거운 면은 없고 조금 외롭다는 게 나오거든요.
음,
예, 그런 게 있고 64세 개띠분들 조금 경제적으로는 위기는 있어요.
네, 경제적인 위기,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실 수 있죠?
예, 예, 금전적으로는 위기 있어요. 근데 위기 있는데 나가도 막 내가 돈 벌겠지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위기 있으니까 돈 좀 아껴라.
음, 음,
경제적으로서는 금전을 조금 아꼈으면 좋겠어요.
네,
뭐 내가 나가면 뭐 잘 될 것 같지 않나. 근데 어느 순간에 탁 안 될 수도 있어요.
음, 네,
엎어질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조금씩 만약에 내가 나가 일한다면 조금 돈을 못 받을 수 있는 경향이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하려고 하면 움직이게 되게 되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조금 직진 아니고 좀 구비가 좀 덜 수 있으니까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
어,
개띠분도 5월 달에는 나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
네,
그리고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외로운 김이 들어요. 그럼 나갔다 해도 내가 친구를 보기가 힘들고 조금 일이 좀 성사 안 된다고 볼 수는 있어요.
음, 어,
그래도 나는 개띠분도 나쁘진 않으니까 뭐 대인관계가 틀리지 않으면 좋은 거 아닐까요?
네. 그쵸, 당연하죠.
예, 그래서 저는 나쁘진 않아요.
네, 선생님.
개띠분들 돈 많이 버세요.
네, 돈 많이 버셔야겠어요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